네, 이번 시간은 사회 시간입니다. 우리가 배울 내용은 교과서 47쪽에서 53쪽이고 우리나라의 자연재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 영상을 찍는 시점이 화요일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제 여러분들 그 긴급 재난 문자 받지 않았어요? 뭐 강원도 지역이었나? 지진이 나가지고 아마 규모는 3.8이었을 것 같아요. 가장 최근에 있는 자연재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자연재해인지는, 그러니까 뭐 자연재해인지 아니면 뭐 어떤 실험 같은 걸 해서 만들어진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진은 자연재해의 일종이고, 그냥 이 단원에 들어가기 앞서서, 아니 그러니까 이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이 알만한 거를 예시로 들어보고 싶었어요. 그럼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자연재해, 교과서 47쪽입니다. 이 사진 위에 글이 있는데 선생님이 먼저 읽어볼게요. 우리나라의 자연재해를 알아봅시다. 지연이 아버지께서는 사랑의 집 짓기 봉사활동에 참여하셨다. 사랑의 집 짓기 현장에서는 땡땡산 산사태 당시 부서졌던 장애인 복지시설을 허물고 새로 지었다. 지연이는 꾸준히 봉사활동에 참여하신 아버지를 생각하며 땡땡산 산사태를 다룬 신문기사를 검색해봤다. 그래서 이제 검색한 거에 나왔나 봐요. 땡땡산 산사태로 교통이 통제된 도로. 2000 세모세모년 세모월 서울특별시 땡땡산에서 대규모 산사태가 발생해 집채만한 흙더미와 바위덩이가 인근 주택과 차들을 덮쳤다. 이번 산사태의 원인은 서울 지역에 내린 집중호우이다. 비가 많이 와서 그렇죠. 우리 지난 시간에 강수량 배웠죠? 이때 서울 지역엔 하루 동안 410mm나 되는 많은 양의 폭우가 내렸다. 이건 여름에서도 한 달에 올 양이 하루에 내렸네요. <laughs> 여름에서도 한 달에 올 양이 하루에 내렸어요. 여러분 한 달 과제를 하루 만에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많은 양의 폭우가 내렸다. 이번 산사태로 18명이 사망했고 땡땡산 주변을 지난 도로가 통제된 등 큰 피해를 입었다. 네, 뭐 어쨌든 산사태가 일어났대요. 집중호우는 좁은 지역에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양의 비가 내리는 현상으로 산사태나 홍수의 원인이 된다. 이처럼 홍수, 가뭄, 태풍, 지진, 황사 등 피할 수 없는 자연현상으로 일어나는 피해를 자연재해라고 한다. 여러분 황사는 뭐 수시로 겪죠. 올해가 아니어도 뭐 작년 봄이나 가을, 뭐 재작년 봄이나 가을에 황사가 많이 있었죠. 선생님 기억을 떠올려 보면 작년에 그 막 미세먼지가 심해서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가 높으면은 막 체육 수업을 실내에서 했던 것들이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들이 공감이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일단 여기 예시가 나왔죠. 자연재해. 일단 자연재해의 정의는 피할 수 없는 자연현상으로 일어나는 피해. 피할 수 없는 자연현상으로 일어나는 피해. 그 예시로 홍수, 가뭄, 태풍, 지진, 황사가 나왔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교과서의 자연재해 확인. 봄에는 황사와 가뭄이 나와 있네요. 교과서 48쪽입니다. 황사. 황사로 뿌옇게 변한 하늘. 황사는 중국이나 몽골의 사막에서 발생한 미세한 모래먼지가 우리나라까지 날아와 가라앉는 현상이다. 황사가 발생하면 외출할 때 마스크를 쓰고 집에 돌아와서는 손발을 잘 씻어야 한다. 네, 이렇게 황사 여러분들도 매우 많이 겪어봤을 거고요. 가뭄. 이런 건 약간 다큐멘터리나 영상으로 많이 봤죠. 가뭄으로 메마른 논바닥. 가뭄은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거나 적게 오는 기간이 지속되는 현상이다. 늦봄이나 초여름에 주로 발생하는데 물이 부족해 농작물이 피해를 입는다. 가뭄의 피해를 줄이려고 저수지와 댐 등을 만든다. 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었어요. 봄철 자연재해, 황사, 미세먼지 계속 나와 있고요. 봄철 우리나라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자연재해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황사, 미세먼지. 여기에 더하면은 산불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왜 산불이냐? 이제 산불은 사람이 원인이 될 수 있지만 자연 발생하는 약간 마찰열이나 번개가 쳤을 때 가능해요. 왜냐하면은 가뭄같이 건조하면은 가뭄이 방금 일어난다고 했었잖아요. 건조하면은 불이 잘 붙어요. 여러분 그 과학 시간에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주변에 수증기가 눈에 보이지 않는 채로 있거든요. 여름이 되면은 막 여러분들 습하다, 약간 끈적끈적한 느낌 이런 거 느껴봤죠. 반대로 봄, 가을에는 그 공기 중에 수증기 양이 적어서 건조하거든요. 건조하면은 불이 더 잘 붙습니다. 근데 이제 불이 붙는 거는 또 여러분 과학 시간에 배울 건데 그 발화점 이상의 온도랑 뭐 산소, 뭐 이런 탈물질 이 세 가지 요건이 있으면은 불이 붙어요. 근데 이제 번개나 아니면 이제 마찰열, 여러분 마찰열 알죠? 막 손바닥만 계속 비벼도 약간 손이 따뜻해지죠. 그런 것처럼 뭐 자연 현상 와중에 마찰열이 발생하거나 번개가 친다던가 이러면 이제 불이 붙고 건조하니까 산불이 막 퍼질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고 그런 산불은 자연재해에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생각이에요. 뭐 어쨌든 이래서 황사, 가뭄은 잘 안 나와 있네요. 황사는 어떤 자연재해인가요? 아까 교과서에 나와 있었죠? 황사는 중국이나 몽골의 사막에서 발생한 미세한 모래먼지가 우리나라까지 날아와 가라앉는 현상이다. 네. 황사 피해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뭐 일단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외출 후에 손발을 씻고 집에 공기청정기가 있으면 더 좋아요. 네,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뭄, 뭐 최악의 가뭄, 강물이 사라진다. 수도권도 바짝바짝 급수차 총동원. 봄에 가뭄이 발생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뭐 일단 우리나라 구조상 강수량이 봄에 뭐 많이 오는 스타일은 아니죠. 당연히 비가 안 오고 이제 기온이 높아지다 보면 가뭄이 발생하죠. 가뭄을 대비한 시설에는 뭐 댐이나 저수지 같은 게 있죠. 다음 49쪽에 있는 여름 재해입니다. 폭염. 폭염은 하루 최고 기온이 33도 이상 올라가는 매우 심한 더위이다. 폭염으로 온열 질환이 유발될 수 있으므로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뭐 이거는 여러분들 매우 많이 겪어봤을 것 같아요. 다음 홍수. 비가 많이 내려 하천이 흘러 넘쳐 주변의 도로나 건물 등이 물에 잠기는 재해이다. 홍수를 막으려고 댐이나 제방을 쌓거나 빗물을 가둬놓는 시설을 설치한다. 그 다음에 태풍은 여름과 가을에 걸쳐져 있는데 교과서 49쪽에 있는 거 선생님이 읽어볼게요. 태풍은 적도 부근에서 발생해 이동하는 동안 많은 비가 내리고 강한 바람이 불기 때문에 큰 피해를 준다. 평균적으로 1년에 3개 정도의 태풍이 여름부터 초가을 사이에, 여름과 가을 겹치는 거예요. 뭐 우리나라에 영향을 준다. 태풍이 접근하면 기상특보를 지속적으로 청취하여 위험에 대비해야 한다. 네, 뭐 그렇다네요. 네, 여기 나왔죠. 자연재해 폭염. 우리가 잘 아는 문재인 대통령님이네요. 뭐 어쨌든 왼쪽 보면은 영천 40.3도. 근데 이거는 실제로 40.3도일까요? 선생님이 보기에 약간 기온도 그런 게 있잖아요. 실제 온도랑 체감 온도. 체감 온도가 40.3도인 게 아닐까요? 실제 온도가 40.3도면은 진짜 사람은 죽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어쨌든 40.3도. 여러분들 몸에 열 나본 경험 있죠? 그거 열 재도 막 37도, 38도인데도 그렇게 막 엄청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물론 사람 체내의 열이 아니라, 그러니까 몸 신체 안의 열이 아니라 외부의 열이라 해도 40.3도면은 진짜 사람들 막 쓰러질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거는 관련된 폭염 피해 맞는 거고요. 2018년 7, 8월 우리나라 기온은 어땠나요? 뭐 엄청 더웠죠. 7, 8월 하면은. 다음 폭염과 관련된 종합대책을 수립하기로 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폭염이 어쨌든 이상기후 현상이잖아요. 일반적인 현상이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어디선가 문제가 당연히 생깁니다. 왜냐? 그 다른 경우랑 생각해 보면 돼요. 여러분 그 선생님이 예시를 들었었죠. 그리고 아까 앞에서 산사태 이야기 나왔죠. 그 우리 지난 시간에 강수량을 봤을 때 그 여름에 한 달 강수량이 막 400ml 이런데 아까 그 앞에 본 산사태를 보니까 한 시간, 아니 하루 만에 400ml 오니까 산사태가 났다. 그것처럼 기온 역시 약간 아무리 여름이라 해도 우리나라에서 한 35도? 진짜 높아야 한 37, 8도까지는 사람들이 예상을 하는데 그 40도 막 이렇게 치솟거나 이렇게 폭염이 지속이 되면은 사람들이 약간 상식선으로 물건 같은 걸 만들잖아요. 그런 물건이나 기계 같은 게 약간 고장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종합대책을 뭐 수립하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자연재해 정의 뭐 또 나와 있네요. 이건 집중호우 홍수예요. 집중호우로 발생할 수 있는 재해. 우리 맨 처음에 배웠죠? 산사태 같은 거 생길 수 있고 홍수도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홍수를 얘기하고 싶은가 봐요. 홍수 뭐 200ml 말했죠. 한 달에 400ml 와야 되고 이론상으로 한 달에 100mm가 와야 되는데 뭐 한 번에 200ml가 온다. 이러면 당연히 대비가 안 되죠. 왜냐면 선생님이 말했다시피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것들은 상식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요. 좀 비상식적인 양의 이런 자연 이상 기후 같은 게 발생하면은, 자연재해가 발생하면은 그렇게 됩니다. 이런 홍수 같은 거의 위험성을 선생님이 그냥 짧게 말해줄게요. 뭐 갑자기 비가 하루 만에 뭐 그러니까 좀 과장해서 말할게요. 여러분들이 느낌이 안 올 수 있으니까. 뭐 1000mm나 뭐 10,000mm가 왔다고 칩시다. 그럼 당연히 뭐 물바다가 났겠죠. 여러분 키보다도 물이 높이 쌓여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거 자체로도 문제인데, 이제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 키보다도 막 물이 쌓여 있으면 자동차 이런 것도 잠길 수가 있잖아요. 자동차도 자동차인데 이제 그럼 막 온갖 것들이 물에 떠다닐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완전 날카로운 것들이 쓱 하고 지나갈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물 안에서는 통증을 좀 덜 느낄 수 있는데 막 나중에 나와 보니까 막 피 범벅인 거지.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그냥 애초에 물이 그렇게 차오르는 것 자체가 상당히 문제입니다. 여러분 가전제품 같은 거, 냉장고, TV, 뭐 컴퓨터 물에 잠기면 괜찮아요? 아니죠. 그리고 이제 그 또 여러분들 그 건물 같은 거 보면은 뭐 2층, 3층 이런 것도 있지만 1층이나 막 지하 1층, 지하 2층, 지하 3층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차 같은 것도 막 다 잠기고 그렇게 막 잠겨서 재산 피해 같은 게 많이 납니다. 그래서 뭐 홍수 줄이려면은 저수지나 댐 같은 게 좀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물을 저장할 수 있는 시설이 있으면 좋아요. 다음 태풍. 뭐 태풍은 대비를 하자면은 뭐 그러니까 비바람이 많이 불어서 문제거든요. 그 비는 아까 말했듯이 약간 그 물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많이 있으면 되고, 바람 같은 경우는 뭐 태풍에 유리창 안 날아가라고 막 테이프로 붙여놓고 그런 식의 대처를 할 수 있어요. 네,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아, 또 이렇게 태풍이 오면은 그 농가가 많이 피해 입어요. 농사 짓는 뭐 예를 들어서 열매가 맺혀 있는데 비바람이 불면은 다 떨어지고 약간 수확도 못하고 물기 때문에 막 썩기도 하고 이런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우리들이 비록 이제 농사를 안 짓고 있다 보니 안 짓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좀 체감이 안 될 수 있는데 그런 피해가 많다고 알려져 있어요.
뭐 이렇게 재난행동 요령 알려주는 뭐 국민재난안전포털, 뭐 네이버나 다음이나 구글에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뭐 이렇게 있어요. 알아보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좀 더 알아봐도 좋아요. 이제 우리나라에서 조심해야 되는 거? 원래 지진이 별로 없었거든요, 선생님 어렸을 적에. 근데 요즘 좀 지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진 같은 거 대처하는 법 익혀두면 좋아요. 그다음에 황사는 뭐 수시로 있으니까 당연히 익혀두면 좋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PPT를 볼까요? 여름에서 가을까지 발생할 수 있는 자연재해. 뭐 아까 얘기를 했었죠. 여름에 홍수 피해가 많은 까닭을 강수량 그래프를 보면서 생각해 봅시다. 우리 지난 시간에 뭐 강수량 그래프 봤죠. 일단 여름에 몰려 있는 게 문제예요. 또 그리고 지난 시간에 기후도 같은 거 봤죠. 1년에 1200mm가 오는데 7월 달에 400mm, 8월 달에 350mm. 뭔가 근본적인 문제가 있죠. 네. 그래서 비가 안 올 때는 이 많이 올 때 저장해놨던 물을 잘 활용해야 되는 우리나라의 나라적 특성이에요. <laughs> 다음 교과서의 자연재해 확인. 가을 태풍 뭐 49쪽 그대로 이어지는 건데 태풍 봤으니까 넘어갈게요. 다음 겨울 폭설. 폭설은 한꺼번에 눈이 많이 내리는 현상이다. 폭설로 도로에 눈이 많이 쌓일 때를 대비해 제설 장비를 준비해 두어야 한다. 뭐 눈 많이 오면은 그 자동차가 막히고 막 미끄러지고 브레이크 안 서고 그런 문제가 가장 근본적으로 있죠. 다음 한파. 너무 그러니까 폭염처럼 폭염이 너무 더운 거면 한파는 너무 추운 거예요. 뭐 건조나 동파, 동상. 네. 여러분 동상 아나요? 추운 곳에 완전 오래 있다 보면은 살이 썩어 들어갈 수 있대요. 물론 현대 사회에서는 좀 그 정도로까지 사람을 방치해 놓지 않기 때문에 겪을 수 없는데 그렇다고 합니다. 뭐 그래서 자연재해는 뭐 폭설, 동파 있겠네요. 폭설이 아니면 어떤 피해? 그 뭐랄까 홍수를 넘어서서 약간 이렇게 되면은 폭설이 내리면은 막 문이 안 열릴 수도 있대요. 1층 집 같은 경우면 문이 안 열릴 수도 있고, 그다음에 사람들이 통행하기가 너무 불편하죠. 발도 푹푹 빠지고 신발 다 젖고 옷 다 젖고 막 이렇게 되니까. 한파. 한파는 이제 그냥 잘 때 춥고 나다닐 때 춥고 이래서 엄청 문제가 되죠. 선생님 추운 거 좀 싫어하거든요. 여러분들도 뭐 추운 거, 춥고 더운 거 솔직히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온화한 날씨가 좋죠. 네, 뭐 그런 문제가 있겠네요. 다음 미세먼지도 자연재해일까? 교과서 50쪽입니다. 뭐 설명문, 여러분 국어 설명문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 떠올리면서 한번 읽어봅시다. 최근 자주 발생하는 미세먼지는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크기의 먼지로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 미세먼지는 자동차의 배기가스, 공장 내에서 배출하는 매연 때문에 발생하므로 황사처럼 자연재해로 분류하진 않지만 사람의 건강에 해를 끼치므로 주의해야 한다. 미세먼지 농도가 심할 때는 외출과 실외 활동을 자제하고 외출할 때 마스크를 착용하며 외출 후 얼굴과 손발을 깨끗이 씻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야 한다. 네, 미세먼지 이렇게 얘기가 있는데 솔직히 그 황사도 중국에서 온다고 하지만 미세먼지가 중국에서 오는 것도 꽤 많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 우리 사회는 이제 공장이 많이 돌아가고 이런 시대는 좀 많이 갔습니다, 여러분. 그런 경제 단계를 이미 거쳤고 이제 중국은 아직 발전기이고 그 공장이 돌아가는 데도 많기 때문에 거기서 넘어오는 미세먼지가 꽤 많아요. 여러분들이 보다 자세한 내용은 찾아보면 알 텐데 미세먼지 청정국가랑 우리나라랑 비교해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 자체 생산되는 미세먼지의 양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딘가에서 날라온 미세먼지로 해석할 수 있겠죠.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사 미세먼지 관련 영상이 있는데 수업이 길어지는 관계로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태풍은 피해만 줄까? 태풍은 지구의 공기를 순환시키는 역할을 한다. 열대의 더운 공기를 빨아들여 북쪽에 흩뿌려 놓으면서 지구의 적도지방과 극지방의 공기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해준다. 만일 태풍이 없다면 적도지방과 극지방의 온도차가 점점 심해져 이상기온이 생기고 지구의 생태계가 파괴될 수도 있다. 또 강한 바람과 많은 비를 동반하는 태풍은 가뭄으로 생긴 물 부족 문제 해결하기도 하고 대기 중 미세먼지나 오염물질을 씻어내기도 한다. 태풍이 일으키는 거센 바람으로 바닷물이 위아래로 잘 섞여 순환하게 된다. 그 덕분에 바다 생물들의 먹이인 플랑크톤이 이동해 바다 생태계가 활성화된다. 태풍의 장점도 여러 가지 서술해 주었네요. 첫 번째 장점, 공기순환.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다양한 자세한 설명. 두 번째, 물 부족 해결. 세 번째, 오염물질 씻어낸다. 네 번째, 바닷물 순환된다. 뭐 이렇게 있네요. 이것도 넘어갈게요. 교과서 51쪽입니다. 지진, 연도별 지질 발생 추이. 선생님이 말했죠. 선생님 어렸을 적만 해도 그렇게 지진이 없었는데 요즘 지진이 늘어나고 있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아까 뭐 안전 사이트 같은 거 들어가서 살펴본다고 했을 때 가장 유심히 봐야 될 거는 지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프를 보면 바로 알 수 있죠. 선생님 그래프 볼 때 왼쪽 축과 오른쪽 축 보라 했죠. 오른쪽 축 년이라 되어 있으니까 연도인 것 같아요. 왼쪽 회, 몇 번 발생했는지 횟수인 것 같죠. 보면 볼수록 그 최근에 가까워질수록 지진이 자주 발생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지진 설명문. 지진은 땅이 지구 내부의 힘을 받아 흔들리고 갈라진 현상이다. 짧은 시간 동안 넓은 지역에 걸쳐 발생하므로 지진으로 각종 시설이 파손되거나 붕괴되고 화재, 지진, 해일, 산사태 등이 발생해 인명과 재산에 막대한 피해를 입히기도 한다. 2016년 9월에는 우리나라 지진의 규모를 과학적으로 관측한 이후 가장 강한 규모 5.8의 지진이 경상북도 경주에서 일어났다. 뭐 포항에서 2017년 뭐 피해가 있었다. 뭐 지진의 규모에 대한 설명이네요. 다음은 교과서 52쪽, 53쪽입니다. 뭐 조사해서 보고서 만드는 내용이네요. 그다음에 이게 과제로 나갈 건데 여러분들이 과제 수행할 양식입니다. 잘 보세요. 자연재해 종류. 자연재해는 뭐 여러 종류가 있었으니까 여러분들이 하나 골라 잡아서 조사하고 보고서 내면 됩니다. 정의. 뭐 정의는 뭐 별거 없죠. 그 자연재해, 여러분이 고른 자연재해에 대한 정의입니다. 발생 시기 적으면 되고, 원인도 적으면 됩니다. 피해 사례 적으면 되겠고, 대책과 안전수칙 여러분들이 찾아보고 적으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빠이빠이.